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몇 년생이세요? 엄마 성만 좀 알려주실래요?
도씨입니다.
엄마 누구 사람 찾아?
네, 사람 좀 찾고 있어요. 그 사람 찾을 수 있을까요?
찾을 수 있어. 찾을 수 있고 남자 찾지?
네, 사실은 남편 찾고 있어요.
근데 얼마 안 됐다 그러는데.
그것도 맞습니다. 집 나간 지 이제 한 석 달 됐어요. 지금 뭐 하고 있을까요, 선생님?
뭐 하겠어 신랑이. 신랑은 뭐 하는 거 없이도 밖에 떠돌아다니는 거 좋아한다.
맞아요.
이 남편을 보면 이 바람기가 바람기가 장난이 아니라 그래. 한량이라 하지. 술 먹는 거 좋아하고 여자 좋아하고 도박만 안 좋아할 뿐이지. 도박 좋아했으면 더 큰일 날 뻔했다.
도박도 하는지도 모르겠어요, 지금은 사실.
도박까지 했으면 집구석 다 날려먹는다 그래도.
돈도 다 들고 나갔거든요.
이 사람, 이 신랑이 집을 나간 게 한두 번이 아니다.
맞아요. 사실 한 10년 전에도 갑자기 잠수 타듯이 나갔다가 또 들어오고 하기는 했거든요.
봐, 지금 이유 없이 나가진 않아요. 남자든 여자든. 근데 이분은 내 바람기도 주체를 못하고 이 사주팔자가 여자 없이는 못 사는 사람이란 말이야.
네.
이 신랑을 보면 지금은 여자가 있어서 나갔다고 봐야 되고, 근데 이 사람 찾을 수 있어요. 멀리 안 갔어. 근데 찾아서 진짜 모가지 끌어다가 집에 갖다 놓는다. 갖다 놔도 또 뒤돌아서면 또 나가.
저 사실은 짐작하고 있는 곳이 있거든요. 그 하나만 봐주세요, 선생님. 선생이고요.
네.
제가 그 생일은 잘 모르겠고 이 어떨까요, 선생님?
봐, 얘도 남자 없이는 못 살잖아. 그러니까 사주가 지금 신랑하고의 이분하고의 사주가 거의 맞닥뜨려요. 이 여자분은 남자 없이 못 살고 남자분은 여자 없이 못 살고.
저는 선생님 솔직하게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거든요. 이 여자랑 함께 지금 살고 있죠.
지금 이 여자 집에 있는 걸로 보인다.
남편 차가 지금 그년 집 앞에 지금 계속 서 있거든요.
아, 그러면 엄마가 또 가봤구나. 뭐.
갔어요. 예, 집 앞에, 그년 집 앞에 남편 차가 지금 계속 서 있습니다. 같이 사는 거 맞죠?
그 이 여자 집에 있어.
보이는 대로 말씀해 주세요.
내가 뭐 숨길 것도 없고, 뭐 엄마는 어차피 내가 예감 직감은 엄마가 뛰어난 사람이야. 다른 사람보다. 벌써 내가 이건 다 알고 있단 말이야. 그리고 여자의 이 촉은 무시는 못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엄마는 알고도 눈 감아준 게 많다라는 거야.
맞습니다.
근데 어디 있는 줄 안들. 내가 아까 얘기했죠. 끄집어 갖다 내봐야 또 뒤돌아서면 또 나간다고. 그냥 실컷 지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놔두고 또 지키 들어오고 싶으면 들어오고 그렇게 해야 돼.
제가 지금 그래서 이혼을 할까도 생각 중이고요. 이미 증거는 어느 정도 모아는 놨는데 일단 남편 차가 지금 그년 집 앞에 서 있거든요. 그래서 아니면 찾아가서 사진이라도 찍어서 사실 증거로 남겨놓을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하면은 어느 정도 제가 좀 유리하게 증거는 잡을 수 있을까요?
그렇지. 내가 진짜 이혼을 생각을 한다라 하면 뭐 증거로 채택이 되든 안 되든 내가 구할 수 있는 건 다 구하셔야 돼.
지금 남편이 회사도 지금 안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. 회사 찾아가봐도 출근 안 했다 소리만 나오고 차는 계속 그년 집 앞에 서 있거든요. 그래서 먹고 살고 지금 그년 지금 계속 다 하는 거는 같은데, 아 진짜. 그러면 하나만 더 봐주십시오. 지금 제가 지금 상간녀 소송을 걸려고 하거든요. 이혼 신청하고 상간녀 소송 걸면 제가 이길까요?
이기지. 지금 이 여자가 지금 다 먹여 살리고 있잖아, 신랑을.
그런 것 같아요. 아무리 봐도 지금 출근도 안 하고 돈도 없을 건데 돈도 진작에 다 떨어졌을 건데 이 새끼가 어디 가서 돈 나올 구멍이 절대 없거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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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시끄러운 일은 꼭 한번 엄마 있겠다. 관재는 물고 가긴 가야 돼. 근데 엄마가 그래도 이겨.
이길 수 있을까요?
이긴대. 근데 시끄러운 일은 꼭 이렇게 한번 내가 시끄럽게는 짚고 넘어가야 된대요.
한 가지가 걱정되는 게 일단 재산이 전부 제 앞으로 되어 있긴 합니다. 남편이 하도 돈 사고를 많이 쳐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그러면 이제 집 문서나 이런 거 이제 제 명의로 하는 걸로 하고 사실 어느 정도 합가 아닌 합가처럼 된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재산이 제 앞으로 다 되어 있는데 만약에 이거 상간녀 소송 걸고 만약 승소하게 되면 이 재산을 나눠줘야 될까요?
상간녀 때문에도 지금 이래 소송을 거는 거지만 어쨌거나 상간녀로 인해 갖고 이혼이 결합을 해서 들어간다면 재산 분할에서는 크게 문제가 안 될 것 같아요. 근데 상간녀의 문제보다 이혼이 먼저 앞선다 하면 재산 분할에 있어서는 조금은 떼줘야 될 거야, 엄마가.
이 새끼가 나갈 때 통장에 있는 돈 다 들고 나갔거든요.
그러니까 통장에 있는 돈을 가져갔다라는 증거는 없잖아, 그게.
그 통장 기록이 있습니다.
이 찾았는 기록. 그 엄마가 찾았다 할 수 있잖아.
네.
그 제가 은행 가가지고 확인을 따로 했어요.
응.
그러면 증거를 엄마가 어느 정도는 모아 놓으셨네.
네, 다 모아놨습니다.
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내 재산에서는 그게 가만히 될 거거든. 근데 그래, 이 부부 지금은 이 법적으로 부부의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사기가 된다, 뭐 절도가 된다 이런 거는 먹히지는 않아요. 또 재산 분할에 있어서는 또 조금의 엄마가 손해는 볼 수는 있다고는 한다. 그래도 차라리 시끄러워도 그렇게 해가지고 엄마가 넘어가는 게 맞다 그래.
진짜 제가 화병 때문에 미칠 것 같아서. 그러면 저 내년에 조금 편해질까 지금 사실 건강은 좀 어떨까요, 선생님?
엄마 건강은 지금은 문제 없어. 지금은 문제 없는데 이 속병이 많이 들었다. 엄마를 보면 속병이 많이 들었고, 그리고 내가 관절에 있어서나, 그리고 위장
선생님, 저 위염 수술 한번 했습니다. 응.
조심하셔야 되고 자궁 조심하셔야 되고, 그렇게만 좀 조심해 나가면
그럼 내년에 수술할 게 있을까? 이번에 수술을 했거든요. 아까 위염 수술을 한번 했었어가지고.
내년에는 수술은 안 보여요. 내년에는 수술 안 보여. 그래도 한동안은 건강 갖고는 뭐 엄마한테 치고 들어오는 건 없겠다.
아, 감사합니다. 저 진짜 제발 남편 좀 잡아서 정리 좀 할 수 있도록 선생님께서 필요해요.
그래요. 내가 뭐 큰 힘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 내가 뭐 하루가 됐든 3일이 됐든 공양을 올려서 기도를 한번 해드릴게.
네, 감사합니다.
그래요. 조심히 가세요.
네.